성도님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말씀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 먼저 샘물의 기도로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의 믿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의 구원과 도움이 되십니다. 매일의 삶을 넉넉히 감당하도록 도우시고 힘들고 어려운 일을 만날 때 주의 도우심을 힘입어 승리하게 하옵소서. 세상의 유혹과 시험, 환난에서 건지시고 세상보다 크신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는 믿음을 주옵소서. 예배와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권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예배가 온전히 주님만 높이고 경배하기를 원합니다. 미리 준비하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주시는 말씀을 겸손히 받아 순종함으로 삶의 제사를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 샘물이 주님이 주인 되어 다스리시고 뜨겁게 기도하며 영혼 구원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가정과 목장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가정마다 감사와 칭찬과 격려의 말이 풍성하게 하옵소서. 자녀를 삶의 모범과 말씀으로 양육하게 하시고 부모를 공경하며 순종하는 행복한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을 섬기는 목자들을 위로하시고 서로를 돌아보는 따뜻한 목장, 사람을 남기는 목장이 되게 하옵소서. 샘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아멘. 하나님 아버지, 샘물의 어르신들의 영육이 강건하게 하시고 교회를 위한 헌신이 열매 맺게 하옵소서. 성도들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질병으로 고통하는 성도들에게 치유와 회복의 은혜를 주시옵소서. 청년들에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주시고 진로를 인도하시며 학업과 직장과 결혼을 축복하소서. 샘물의 자녀들이 이 땅의 소망이 되는 믿음의 세대로 자라나게 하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가 주의 복을 받는 정의로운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속히 코로나의 어려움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경제가 회복되며 성경의 가치에 부합하는 법과 제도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선교사들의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복음이 힘있게 선포되어 열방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옵소서. 오늘도 샘물 성도들과 동행하여 주셔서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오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아말렉이 이스라엘에게 행한 일, 곧 애굽에서 나올 때에 길에서 대적한 일로 내가 그들을 벌하노니 지금 가서 아말렉을 쳐서 그들의 모든 소유를 남기지 말고 진멸하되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하셨나이다 하니, 사울이 백성을 소집하고 그들을 들라임에서 세어보니 보병이 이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만 명이라. 사울이 아말렉 성에 이르러 골짜기에 복병시키니라. 사울이 겐 사람에게 이르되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가라. 그들과 함께 너희를 멸하게 될까 하노라. 이스라엘 모든 자손이 애굽에서 올라올 때에 너희가 그들을 선대하였느니라. 이에 겐 사람이 아말렉 사람 중에서 떠나니라. 사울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 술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치고 아말렉 사람의 왕 아각을 사로잡고 칼날로 그의 모든 백성을 진멸하였으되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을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은 진멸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순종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순종. 순종에 대해 말씀하는 어떤 성경 본문들이 많은데요. 오늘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드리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드리기 위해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가? 첫 번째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한 순종을 하기 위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첫 번째 말씀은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 권위자가 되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온전한 순종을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나의 가장 높은 권위자, 하나님께서 바로 나의 최고 권위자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어떤 그 누구보다, 어떤 권위자들보다 하나님이 나에게 가장 높은 권위를 가지신 분이란 걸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을 위한 첫 걸음인데요. 순종은 보통 권위와 이렇게 직결이 됩니다. 순종은 순종해야 할 대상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에서 시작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상대의 권위, 내가 순종해야 할 그 상대방의 권위를 인정하면요, 그의 말을 따르게 됩니다. 그가 무슨 말을 하든 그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 권위 아래에 있으면요, 그 말의 여부를 떠, 떠나서 순종하게 됩니다. 따라서 순종은요, 권위에 대한 인정과 복종이 전제되어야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불순종은 왜 일어날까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근본적으로는 상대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에 대해 가진 그 상대방의 권위를 가볍게 여기거나 인정하지 않으면요, 말을 듣지 않아요. 아무리 중요한 이야기를 해도 그 말에 무게를 싣지 않습니다. 따르기 싫어지지요. 따라서 불순종은 권위에 대한 거부와 연결이 되고 순종은 권위에 대한 인정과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울이 하나님께 불순종을 해요. 이 일로 인해 사울은 하나님께 이제 완전히 버림을 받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한번 보십시오. 사울이 지금 하나님의 명령에 불순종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가 하나님의 권위, 자신에 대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본문 일 절에 보면요, 사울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명확하게 정리되어 나옵니다. 하나님이 사무엘을 통해 사울에게 명령을 지시하고 내리시는데요. 그냥 하나님께서 사울에게 말씀하시니라 뭐 이렇게 간단하게 시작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명확하게 서로 간의 관계를 설정하고 시작해요. 하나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셔서 사울을 왕으로 삼으셨다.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한번 일 절을 보겠습니다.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어 왕에게 기름을 부어 그의 백성 이스라엘 위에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할 이유가 무엇이라고 하면서 시작합니까? 하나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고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셨기 때문이라고 해요. 하나님이 사울을 왕으로 삼아주신 분, 사울을 기, 사울이 기억해야 할 그의 최고 권위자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이 당신을 왕으로 삼으셨은즉 이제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소서, 이렇게 나가는 것입니다. 그 권위를 기억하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사울에게 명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겁니다. 아말렉을 쳐서 아말렉 사람들뿐만 아니라 그들의 모든 소유물까지도 다 진멸하라고 하세요. 여기서 진멸하다는 동사가 원어로 이해하면 더 쉬운데요. 헤렘이라는 히브리어입니다. 헤렘은 진멸하다라고 번역되었는데요. 동시에 하나님의 것, 하나님께 바쳐진 것, 이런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헤렘, 진멸하라라는 명령이 하나님께서부터 떨어지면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 바쳐지는 거기 때문에 진멸해야 된다는 겁니다. 전쟁에서 혹시 이기더라도 그 중에 전리품 하나를 취해서는 안 됩니다. 왜냐? 하나님께 완전히 바쳐져서 진멸되어 버린 것이라는 의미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리고성 점령 때도 그랬죠. 여호수아 육 장 십칠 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명령을 합니다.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것은 하나님께 온전히 바치라. 이 온전히 바치라라는 단어가 헤렘이에요.
사울이 그러면 해야 할 일이 무엇이었습니까? 헤렘, 진멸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 명령이에요. 모든 걸 진멸하라. 나중에 조금 더 살펴보겠지만 지금 아말렉 족속을 진멸하는 것은요, 어떤 사울이 내릴 수 있는 판단이나 결정과 사실 무관합니다. 사울이 내린 결정이 판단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결정과 판단입니다. 그래서 명령을 주신 거예요. 사울에게 말씀을 들으라 하신 뒤에 하나님이 이 절에서 한 번 더 뭐라고 하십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신다. 이렇게 시작하는 표현은요, 하나님의 결정과 판단을 전달하실 때 사용하는 표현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말렉을 진멸하라라는 명령을 내리기 전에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뜻과 결정과 판단을 사울 왕에게 지시하고 계신 겁니다. 그러면 이제 사울은 하나님으로부터 세움받은 왕으로서 하나님, 정말 진짜 왕 되신 하나님의 권위와 그 결정에 순종하며 그 일을 수행하면 되는 것이죠. 그러나 사울이 어떻게 합니까? 칠 절에서부터 보면 하윌라에서부터 애굽 앞에 술 지역에 이르기까지 아말렉 사람을 쳤다고 합니다. 지금까지 잘하는 것처럼 보여요. 근데 팔 절에서 불순종하기 시작하죠. 진멸하라 하신 아말렉의 왕 아각을 살려주었어요. 사로잡아 왔습니다. 그리고 그의 모든 백성은 진멸했지만 구 절에 뭐라고 하느냐면 사울과 백성이 아각과 그의 양과 소의 가장 좋은 것 또는 기름진 것과 어린 양과 모든 좋은 것은 남기고 진멸하기를 즐겨 아니하고 가치 없고 하찮은 것을 진멸하니라. 사울이 지금 아각을 살려주었다는 것이 두 번이나 강조되어 나옵니다. 진멸하기를 즐겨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의 소유 중에서 좋은 것들은 남겼대요. 이 사울의 불순종이 결국 어디서 시작되었습니까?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의 최고 권위자이심을 인정한다면, 기억한다면 그 말에 순종하는 것이 굉장히 자연스럽게 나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권위 아래에 있지 않고 자기의 권위, 왕이라는 그 권위와 판단을 내세워서 자기 마음이 가는 대로 행해버린 겁니다. 그리고 구 절에 보니 좋은 것은 남기고 가치 없는 하찮은 것은 진멸했대요. 이게 누구의 기준입니까? 하나님의 기준과 결정에 따라야 했던 그 사울이 자기 기준을 대고 있는 거예요. 어느 것이 경제적인 이익이 될 것인가? 경제적으로 가치 있는 것들을 남겨두면 앞으로 삶에 도움이 될 것이다. 이런 판단을 한 것이죠. 자기가 기준이 되어버린 겁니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 거예요. 마치 사사시대의 사람들처럼요.
여러분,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걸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드리기 위해 기억해야 할 첫 번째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오늘 나의 최고 권위자가 되신다. 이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권위 아래에 있음을 기억해야 해요. 그 권위를 인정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그게 온전한 순종입니다. 마지 못해서 혹시 벌 받을까 봐 아니면 복을 한번 받을까 봐 그렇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권위에 복종하여 따르고 순종하는 것이 온전한 순종입니다. 하나님이 진멸하라 하시면 그 권위에 복종하여 수행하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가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에게 천 원을 주면서 두부 한 모를 사오라고 시킵니다. 그러면 아이가 뭘 사와야 합니까? 두부를 사와야 해요. 그 엄마의 권위를 인정하면 아이는 다른 판단을 내릴 겨를이 없습니다. 두부를 사오면 되는 거예요. 그게 엄마의 권위를 인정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이가 만약 사오라는 두부는 안 사오고 아이스크림 하나 먹으면서 맛있게 먹으면서 막 돌아왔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엄마 속이 뒤집어지지요. 왜입니까? 이 아이가 전혀 엄마의 권위를 인정하지 않는다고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해야 되는데요. 그를 위해 하나님이 나의 최고 권위자가 되신다. 내가 정말 복종하고 따르고 섬겨야 할 나의 최고 권위자이심을 기억해야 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위해 기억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유익을 위해, 당신의 유익만을 위해 명령만 내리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를 책임지시고 우리를 돌봐주시는 권위자이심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권위자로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우리의 일을 아시고 우리를 책임져 주시고 언제나 위로하시고 돌봐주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할 때 그분의 권위에 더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다. 오늘 명령하신 아말렉을 진멸하라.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겉보기에는 너무 잔인해 보이죠. 남녀와 소아와 젖먹는 아이와 우양과 낙타와 나귀를 죽이라. 진멸해야 할 대상에 포함된 내용이 너무 참 너무해 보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왜 그렇게 하셨는지를 봐야 되는데요. 아말렉 진멸은요, 어제 오늘 결정난 일이 아닙니다. 본문의 역사로부터 몇백 년을 거슬러 올라가요.
이스라엘이 출애굽해서 약속의 땅을 향하여 이렇게 진군하고 있었는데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해왔던 이스라엘을 하나님이 이렇게 구원해 주셔서 약속의 땅을 향해 출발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드디어 약속의 땅을 향해 첫 걸음을 내딛고 광야로 나갔습니다. 아직 전쟁에 대한 경험도 없고 뭐 가진 게 없어요. 굉장히 연약한 상태였지요. 그런데 이 아말렉 족속이 그런 이스라엘 민족을 공격한 거예요. 참 힘없고 연약한 그들을 그것도 정면으로 공격을 해서 싸움을 걸어온 것이 아니라 치사하고 잔인한 방법으로 이스라엘 대형의, 대열의 가장 후미, 가장 뒤를 공격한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줄을 길게 지어갈 때 가장 뒤에 처지는 자, 사람들이 누구입니까? 노약자들, 싸울 힘이 없는 어린 아이들, 힘없고 연약한 사람들이 뒤에 처지게 마련입니다. 아말렉은 그걸 알고 그 뒤에 처져서 지친 하나님의 백성을 이렇게 비열하게 공격을 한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쳤던 것이죠. 그때 하나님이 뭐라고 하셨냐면 <clears throat> 출애굽기 십칠 장 십사 절입니다. 내가 아말렉을 없이 하여 천하에서 기억도 못하게 하리라 하셨어요. 하나님이 속이 상하신 거죠. 그 백성들을 구원해 내셨는데 굉장히 비열하게 공격을 했으니까요. 그리고 십칠 장 십육 절에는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하셨다 하였더라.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뒤에 십팔 절에 보면요, 이 아말렉 사람들을 죄인들이라고도 부릅니다. 따라서 이 아말렉 진멸은 여러분 누구를 위한 심판입니까? 하나님이 그의 백성을 위로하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인 거예요. 몇백 년이 지났지만 내 백성 건드리면 가만두지 않는다 라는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위로하심의 심판인 겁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건드렸던 그 못된 짓을 행했던 아말렉을 드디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위로를 받습니까? 이미 세대가 지나서 다 죽었지만 아말렉의 공격을 받아서 슬픔과 고통에 갇혔던 그의 백성들의 아픔, 이 지금 현재 이스라엘 조상들의 아픔을 위로하기 위한 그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최고 권위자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은 명령만 내리는 권위주의적인 권위자가 아닙니다. 우리를 책임져 주시는 권위자이신 거예요. 우리의 삶을 위로하시는 권위자이신 거예요. 우리를 돌보시고 모든 필요를 아셔서 우리를 향해 늘 돌봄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는 권위자라는 거죠.
그 권위자께서 오늘 나의 최고 권위자가 되신다. 내 창조주 하나님이시고 나를 언제나 신실하게 돌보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내 최고 권위자 되시는데 그분이 나를 책임져 주시고 돌봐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오늘도 보호하신다는 걸 기억할 때 좀 더 기쁨과 온전한 모습으로 그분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최고 권위자이십니다. 그 권위자는 엄한 권위주의적인 호랑이 같은 분이 아닙니다. 너무 따뜻하고 섬세하셔서 우리를 끝까지 위로하시고 책임져 주시는 보호자, 권위자가 되시는 거죠. 그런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나의 말에 청종하고 내 말을 듣고 내 말을 순종하라. 다 우리를 위한 것이지요. 하나님이 최고 권위자이심과 우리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권위자 되심을 기억하며 순종의 걸음을 내디뎌 봅시다. 그 순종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과 돌보시는 은혜를 더욱 풍성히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최고 권위자이심을 내가 인정하고 복종할 수 있는 믿음 주십시오. 두 번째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나의 권위자, 나의 아버지 되심을 기억하게 해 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온전한 순종을 할 수 있기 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내일 있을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임재하심이 충만한 예배가 드려지게 해 주시옵시고 우리 자녀들의 예배 가운데도 함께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신 후에 개인적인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